자, 열한 시까지 딱 지금부터 팔 분을 앞두고 있는 시점에서 생방송이 켜졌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골간입니다. 역세! 자, 오늘 생방송은 사실은 원래 일정이 없었던 거죠. 네, 왠지 아시죠, 여러분? 그, 일단, 그, 뭐야, 이거죠. 그, 제가 쓸데없는 공약을 걸어가지고, 야, 진짜, 씨. 오만 뷰 넘으면 추첨하겠다, 뭐, 이런, 내가 왜 그랬을까라는 생각이 지금 좀 들고 있는데, 뭐, 농담이고. <laughs> 아, 나 미치겠다, 진짜. 이거 보세요. 육만 오천 회. 와, 진짜 이 정도일 줄은 생각 못했습니다. 사실 뭐 이렇게 백기사가 좋긴 좋은가 봐요, 여러분. 네, 그래서 일단 뭐 그 약속은 지켜야 되니까. <laughs> 야, 진짜 내 지금 이게 내 속마음이다, 야, 진짜. 야. <laughs> 아니, 일정이 없던 생방송을 하려니까 이게 막 다른 일정들을 조정해야 되는 그런 일이 일어나니까, 야, 이거 참 시간 지키기가, 야, 이거 참 빡셀 것 같은데. 자, 오늘도 역시 뒷광고로 저를 환영해주시는 우리 엄다비님 반갑습니다. 자, 그 어쨌든 그 뭐야 추첨은 해야죠. 뭐 약속은 했으니까 지켜야 되는데, 어, 네, 지갑 괜찮나요? 네, 저도 사실 모르겠습니다. 이게 지금 <laughs> 자, 일단 해봐야지 뭐. 네, 일단 그 댓글 숫자가 몇 개고 봅시다. 댓글 숫자가 자, 육천삼백삼십삼 개로 그렇게 막 엄청 높은 편은 아니에요. 평소에 그 참여 숫자고, 어, 저거에서 중복을 아마 자르고 나면 오천대 후반이 나올 확률이 더 높습니다. 지금까지 봤을 때. 왜 렉이 있지? 평소랑 똑같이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 네, 그 현현님, 내계정님, 네, 내계정님이시죠? 내계정님 뭐 당첨돼도 또 해도 된다고 제가 옛날부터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냐면 이거는 뭐 조작이고 뭐고 할 수가 없어. 이렇게 다 같이 생방송으로 뽑는 거라서, 어, 여기서 뽑히면 운이 좋은 거다, 뭐 이렇게 말씀드릴 뿐이고, 뭐, 네, 고랄도 나왔고, 그 적어도 뭐, 네, 해봐야지 뭐. 네, 지금 오늘 늦은 시간임에도 꽤 많은 분들이 지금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일단 뭐 거의 지금 추첨이 다 가고 있고, 백기사 이게 지금 뭐 대충 보니까 어, 한 대략 그 물론 첫 충전 있으신 분은 뭐 십일만 원 선에서 해결이 되는 거니까 뭐 평소랑 비슷하고, 그게 아니신 분들은 뭐 많아야 한 십오만 원 선이고, 네, 짧게는 한 십이 선에서 해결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일단 뭐 근데 어찌됐건 간에 뭐 백기사가 나오면 제가 먼저 항상 뽑아보죠. 핑크코튼 때부터 제가 먼저 항상 뽑아봤습니다. 대충 어느 정도가 드는지를 유추해야 되기 때문에 그걸 뽑아서 또 올려드리고. 자, 역시 육천 넘었지만 오천삼백. 야, 이거 너무 아깝지 않습니까 여러분? 물론 저를 응원하는 댓글, 뭐 사랑합니다, 뭐 힘내세요 이런 댓글들도 많은데, 그런 댓글이면 뭐 괜찮은데 막 다른 거 쓰셔가지고 아, 뭐 그런 거, 네, 아쉽죠. 어쨌든 간에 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자는 왜 안 해요 라고 하시는데, 사자는 아직 그 오만 뷰가 안 됐고 추천 기간이 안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 자, 어쨌든 뭐 이제 대망의 그 시간이 왔습니다. 자, 뽑아봅시다. 지금 쳐도 되나요? 안 되죠. 이미 이 댓글을 다 밀어 올렸기 때문에. 자, 갑시다. 뭐, 저도 떨리네요. 저도. 자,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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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자, 이거 충족 못하신 분은 패스입니다. 갑시다. 빠! 나왔습니다. 네, 이거 봐요. 어쩔 거야 이거. 너무 아깝지 않습니까? 네, 웃장철이다님. 자, 백기사로 삼행시까지 지으셨는데 핸드폰 기종을 안 썼어. 아쉽지? 이래서 내가 영상을 끝까지 보라고 했잖아. 왜 영상을 끝까지 보라고 했냐면, 그 뭐야, 갤럭시랑 그 아이폰이랑 그 나가는 게 달라요. 여태까지 제 채널 조금만 보신 분이라면 아실 텐데, 자, 아쉽지만 이 오천삼백구십일 분 그 확률을 뚫고 대신 웃장처리다님께서는 네, 무효입니다. 네, 이거 여러분 앞으로 확인하셔야 돼요. 네, 제가 분명히 여기 써놨습니다. 제가 이거 막 엉뚱한 걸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분명히 영상 안에 다 써놔요. 네, 확실히 보시고 하셔야 된다는 거 말씀드리고, 그래서 많은 분들이 핸드폰 기종 써놓으셨습니다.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빠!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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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이거지, 이거. 자, 이거지. 이분은 끝까지 보신 거야. 자, 오피유피님. 백. 잠깐만, 이거 읽었을 때 뒷광고 될 거 전혀 없지? <laughs> 야씨, 내가 이것까지 확인하고 읽어야 되냐? <laughs> 자, 갑니다. 그, 네, 백기사가 달린다. 기사처럼 멋있는 백기사를 사랑으로 보살펴주고 싶다. 네, 축하드립니다. 백기사, 이거 진짜 지금 역대급으로 지금 카트라이더 있는 카트 통틀어서 깐지나는 것 같은데, 네, 축하드리고, 어, 네, 아이폰 뭔지 안 써있어. 괜찮습니다. 제가 이거 아이폰인지 갤럭시인지 쓰라고 했지, 디테일하게 막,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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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프로 뭐 이런 것까지는 안 쓰셔도 되거든요. 네, 왜냐면 제가 이거 아이폰인지 갤럭시인지를 일 차적으로 판별하고 어떤 방식으로 해드릴지를 제가 알아야 되기 때문에, 네, 이거 좀 그걸 수월하게 하기 위해서 한 거고. 자, 축하드리고, 네, 그러면, 자, <laughs> 야, 진짜.
아유, 여러분 내일, 오늘 새벽에는 제가 잘 모르겠고 내일 또, 또 영상 또 올라갈 텐데, 백기사 올라갔으니까 이제 또 시즌 패스 쓰리 아마 올라가지 않을까 싶은데 그것도 한번 봅시다. 네, 뭐 그것도 보시고, 네, 그러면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뭐 넥슨 뒷광고 아닙니다. 네, 아, 제가 또 지금 또 가봐야 돼요. 제가 맨날 생방송 끝나면 가보잖아요. 여기저기 또 뭐 하는 게 있어가지고. 자, 그러면 여러분 모두 좋은 밤 되시고, 오늘 또 그 뭐야, 화요일 밤이죠. 오늘 화요일 밤 좋은 밤 되시고 시원한 물 한 컵씩 하시고 주무시기를 바랍니다. <laughs> 그러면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골간이었습니다. 역세! 빠! 빠!